우리가 지난주에 이 말씀 조금 나누다가 말았어요. 자, 로마서 1장 28절 이하를 보면 수많은 죄악의 목록들이 나와요. 29절 보면요. 로마서 1장 29절 보세요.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 시기, 살인, 분쟁, 시기, 악독이 가득한 자, 수군수군하는 자, 비방하는 자, 하나님께서 미워하신 자, 능욕하는 자, 교만한 자, 자랑하는 자, 악을 도모하는 자, 부모를 거역하는 자, 우매한 자, 배약하는 자, 무정한 자, 무자비한 자, 이런 사람들이 쭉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죄의 목록들이 열거되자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까지 예수를 잘 믿어왔어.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왔어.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것과 상관이 없어. 나는 아니야. 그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자 오늘 본문 1절에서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마지막에 보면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너도 똑같은 사람이야. 네가 나름대로 예수를 잘 믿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래서 네가 다른 사람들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럴지 모르지만 너도 똑같아. 2장 3절 보세요. 로마서 2장 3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다른 사람을 판단할 줄 알면서도 정작 자기는 못 봐. 너도 똑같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 안에도 그런 죄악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면서 저런 자들은 악을 행했으니까 죄를 지었으니까 하나님께 심판받을 거야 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실상 우리도 그들과 똑같은 사람이고 나도 심판받다 마땅한 죄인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지난주에 여기까지 봤는데요. 자, 4절 봅시다. 오늘 보면 4절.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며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함같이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좀 어렵죠. 이게 무슨 말인가? 근데 어렵지 않은 말이에요. 자, 우리가 다른 사람을 판단해요. 나는 저 사람과 달라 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한단 말이에요. 나는 저들과 같이 똑같은 죄를 짓지 않았어. 그러니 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지 않을 방법은 오직 하나. 뭘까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뿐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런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심판받지 않을 거야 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똑같은 죄를 행하고 있는 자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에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히브리어로 헤세드죠. 헤세드는요, 하나님의 사랑, 은혜, 자비를 나타내는 단어인데 앞에 전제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의 어떤 사랑일까요? 언약 안에 있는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언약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를 봐서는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 없어요? 없어요. 우리를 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만한 모습이 우리에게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아 주시겠다. 그 하나님의 언약의 정점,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정점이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구석이 있어서 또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똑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의 근거가 있다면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 삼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약속 안에서 오늘 우리를 사랑하셔요. 그 헤세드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는, 자 보세요. 4절 다시 보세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하나님의 그 헤세드가 우리를 인도하셔요. 하나님의 그 언약에 있는 그 사랑이 우리를 인도하게 하셔요. 그래서 오늘 우리를 회개케 만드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은혜가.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이들은 자기가 그런 죄를 짓지 않아서 자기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고 심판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헤세드를 멸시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에서 이렇게 말해요. 자, 갈라디아서 5장 4절 보세요. 자, 갈라디아서 5장 4절 말씀. 자, 갈라디아서 5장 4절 말씀. 자, 5장 4절부터 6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4절부터 6절입니다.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자, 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저런 죄를 짓지 않았어. 나는 죄 짓지 않았으니까 나는 선에 의로워. 그렇게 자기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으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그리스도에서 끊어진 자들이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들이에요. 예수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내 의로, 내 선함으로 심판을 면할 수 있다고, 구원받을 수 있다고, 자기 의로 심판을 면할 수 있다고. 그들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 자들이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들이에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달라요. 성령 안에서 그들은 의의 소망. 여러분, 의의 소망이 뭘까요? 예수죠. 그들은 성령 안에서 예수를 바라봐요. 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그거 아무런 소용없어요. 오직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까요. 정말 중요한 것은 믿음인데요. 그 믿음은 사랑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이 낳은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그 헤세드, 하나님의 그 인자, 그 사랑이, 그 은혜가 낳은 믿음뿐이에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는 성령 안에서 의의 소망 되신 예수를 바라볼 수 있고, 그 예수 안에서 우리는 구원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 안에서의 구원이 아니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에게서, 성령 안에서, 은혜 안에서 끊어지고 떨어진 자들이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안에 거하고 계십니까? 성령 안에 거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의로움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내가 지금 예배당에 나와 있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 안에서 끊어지고 멀어지면, 은혜 안에서 떨어지면 나는 예수가 아닌 나의 의를, 나의 선함을 말하게 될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오늘 본문 로마서 2장 5절은 이렇게 말해요. 자, 오늘 본문 5절 보세요. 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다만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않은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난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그들의 고집과 회개하지 않은 마음을 따라서 그들이 심판의 날에 임할 진노를 쌓고 있는 자들이 있대요. 진노를 쌓는 사람들. 그게 오늘 본문의, 오늘 설교의 제목이에요. 하나님의 의로 구원받는다고 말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자신의 의를 고집하는 사람들. 나는 저런 죄를 짓지 않았어. 나는 적어도 저런 사람들보다 나아.
하나님 보실 때는 똑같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하는 그들은 그 심판에는 임할 하나님의 진노를 쌓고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서 내게 쌓는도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쌓는다, 이 데사우리조일 건데, 이 데사우리조에 대한 말씀을 좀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눠볼까 해요. 자, 마태복음 6장 한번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6장 19절. 마태복음 6장 19절. 자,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19절, 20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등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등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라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자, 보세요. 여기서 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할 때 쌓아두다가 데사우리조예요. 진노를 쌓는도다는 말. 똑같은 데사우리조인데요. 자, 여기 잘 봐요. 너희를 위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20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말씀하세요. 자, 질문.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하는 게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거예요? 에? 어떻게 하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걸까요? 헌금을 많이 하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걸까요? 어때요? 그 예배당에 와서 봉사를 많이 하고 헌신 많이 하고 충성 많이 하고, 예? 하나님 말씀만 순종하고 그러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걸까요? 제가 예전에 그런 설교 참 많이 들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 그런 말씀 들었을 거예요. 여러분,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십시오. 하늘에 쌓아두십시오. 그러니 열심히 십일조 드리고 봉사하시고 헌신하시고 충성하십시오. 그죠? 그런 말인가요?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 말씀을 알려면 마태복음 6장이잖아요. 6장 1절부터 봐요. 자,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게 무슨 말일까? 마태복음 6장 1절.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어떤 사람들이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사람들한테 막 엄청나게 무슨 선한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들이 그렇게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고 결국 자기 의가 돼, 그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몇 가지 예를 들어요. 2절 보세요. 그러므로 구제할 때, 야, 구제할 때 아무도 모르게 해. 왜 사람들 다 보는 데서 해? 5절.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야, 기도할 때 은밀히 해. 뭐 기도하는데 동네방네 다 소문내고 막 나는 기도를 몇 시간 했네, 나는 무슨 무슨 기도를 했네, 뭐 그러고 있어. 구제할 때, 기도할 때 은밀하게 해. 그 다음에 저의 원고는 없는데 밑에 보면 금식 얘기가 나올 거예요. 야, 너 뭐 금식을 그렇게 티를 내고 하니? 야, 금식할 때 있잖아, 화장 깨끗하게 목욕하고 세수하고, 예? 화장 깨끗하게 예쁘게 화장하고 금식해. 뭐 그 금식하는 사람 마냥 면도도 안 하고 말이야, 머리도 안 감고 말이야, 나 금식한네 그러고 있어. 야, 그럼 뭐 신령한 줄 알아? 예수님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구제, 기도, 금식을 말씀하시는데 어떤 사람들은 사람한테 보이려고, 왜? 그게 그렇게 하니까 자기 의가 되거든. 나 이렇게 신실해, 나 이렇게 구제도 많이 하고, 나 이렇게 종교적으로 훌륭해, 나 이렇게 기도도 하루에 몇 시간씩 하고, 나 있잖아 금식도 하고 말이야, 내가 얼마나 신실한 사람인 줄 알아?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결국 그것은 자기 자랑, 자기 입밖에 안 돼요. 여러분, 그것이 나의 의가 된다면 그것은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거죠. 그죠? 그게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거예요. 그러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 뭘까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 다음 장면에서 여러분 마태복음 6장 보시면요, 예? 제가 찾아보고 갈게요. 제가 원고에 다 안 써와서. 자, 보세요. 마태복음 6장 보시면요, 25절 보세요. 예? 6장 25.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니 목숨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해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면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냐. 공중의 새를 보라. 그러면서 쭉 말씀하세요. 쭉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쭉 말씀하시다가 33절 보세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이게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거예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헌금 많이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나와서 맨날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만 하고 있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아무리 그렇게 해도 그게 사람한테 보이려고 하고 그게 내 의가 되면 그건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거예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요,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라는 게 또 어렵나요? 쉬워요. 나는 예수가 필요합니다. 은혜 아니면 안 됩니다. 오직 예수. 나는 예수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나의 의를 거절하는 것, 그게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로마서 2장 5절 말씀이 풀려요. 자, 보세요. 다시 로마서 2장 5절 말씀 이제 다 끝났어요. 다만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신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진노를 쌓고 있어요? 난 저 사람과 달라. 난 저렇게 악하지 않아. 난 저 사람보다 훨씬 의로워. 난 그러니 심판받지 않을 거야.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의롭기 때문에 심판받지 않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나의 의, 그걸 주장하는 거예요. 그들은 결국 그들의 보물을 어디에만 쌓아놓고 있어요? 땅에만 쌓아놓고 있어요.
그런데 진노의 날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에요. 그냥 의로우신 심판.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은 뭘까요? 사람의 의를 보시고 하는 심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로 심판하시는 날이에요. 여러분, 유월절날 죽음의 사자가 어떤 집은 건너뜁니다. 야, 이 집은, 이 집 주인이 참 구제도 많이 하고 의로워. 아, 이 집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이 사람은 패스. 그리고 건너뛰었나요? 아니요. 그 유월절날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건너뛴 집은 단 하나의 조건만 있으면 되었어요. 뭐예요? 피가 발라져 있느냐 아니었느냐예요. 아무리 자기 의를 많이 가지고 있는 자라 할지라도 그 집에 피가 발라져 있지 않으면 그 집은 죽음의 사자가 엄습했어요. 그러나 아무리 악한 자라 할지라도 그 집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으면 그 집은 구원받았어요. 여러분, 이게 복음이라는 거 아세요? 여러분, 복음은 착하게 살아야 구원받는다고 말하지 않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예수 만난 사람은 죄와 멀어져요. 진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죄의 모양까지도 버려요. 그러나 죄를 안 지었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는 것은 아니에요. 그건 죄의 결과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 예수 십자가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자기 의를 주장하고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쌓아두는 자들이에요. 그들은 땅에만 그들의 보화를 쌓아두고 있지요. 이 땅에 그런 사람들이 참 많다는 거지. 성경은 오직 예수로 구원받는다고 말하는데 자기 고집과 회개하지 않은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임할 진노를 쌓아놓고 있는 사람들. 사도 바울은 안타까워서 지금 이 말씀을 목청껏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이 젊은 목사도 여러분 앞에 오직 이 말씀만 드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이 나의 의를 고백하는지 하나님의 의를 고백하는지 우리의 입술을 주목하여 보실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오직 예수, 나는 오늘 또 예수님의 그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는지, 아니면 나는 저 사람과 달라, 그래도 나는 저 사람보다는 훨씬 나아, 나는 저 사람보다 훨씬 의로워 라고 고백하는지 우리 입술을 주목해 보실 거예요. 사랑하는 부여제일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 안에서 떨어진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해요. 오늘 우리가 오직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고, 오늘 우리가 성령 안에서 은혜 안에서 하나가 되는 그 놀라운 축복, 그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